자, 토요일 한울학원 학생들 공부 모습 볼게요. 자, 스카이방, 스카이방. 오, 열심히 하는데요. 네. 이쪽은 1학년. 오, 얼굴이 가리고 있습니다. 채연이와 태연이에요. 동훈이 의외로 공부 열심히 해요. 신기한 일이에요. 저러다 전교 5등 안에 들면 어떡하죠? 승기 깜짝 놀랐어. 아유, 승기가 이렇게 공부하는 모습 신기합니다. 태민이, 하진이. 이쪽은 2학년입니다. 2학년. 여기 여학생들 얼굴을 가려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미녀예요. 여기 학생들이 웃고 있습니다. 여기, 어우, 여기는 예, 지금 상당히 열심히 유나하고 찬영이. 네, 여기 시우 용전중학교의 희망. 이번에 혼자서 전교 1등 할지 몰라요. 어우, 이름은 서민이지만 양반 같아요. 공부하는 게. 이야, 재균이 의젓하게 얼굴 가리고 있죠. 요즘 사실은 엄청 잘생긴 애인데.